옛날 옛날 어느 산 언덕에 작은 씨앗 세 개가 날아와 묻혔지요. 씨앗은 싹을 틔우고 뿌리를 내려 자라났답니다. 한 번, 두 번, 몇 번의 아주 추운 겨울이 지났지요.
아이 추워. 추워 죽겠어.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서 견딜 수가 없어. 이러다 뿌리째 뽑히는 거 아니야?
얘들아, 우리 함께 뿌리를 꼭 잡고 의지하면 이 추운 겨울을 이겨낼 수 있어.
얼른 와, 얼른.
몇 번의 추운 겨울을 이겨낸 새 나무는 무럭무럭 자라 산에서 가장 멋진 나무가 되었어요. 자, 그럼 시련을 견디고 멋진 나무가 된 나무들에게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매일은혜교회 기자 전성철입니다. 추운 겨울을 이겨낸 새나무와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멋진 나무를 만나보겠습니다. 추운 겨울을 이겨낸 소감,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겨울이 추워가지고 겨우겨우 이겨내서 살아났어요.
장래희망이 뭐죠?
제 장래 희망은 보시다시피 제 몸에 나뭇결이 몹시 아름답습니다. 몹시.
네, 꼭 그 꿈 이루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왕의 침대가 될 거예요. 세상에 이 가장 귀한 왕의 침대, 누, 왕이 누울 침대가 되는 게 제 소망이랍니다.
네, 꼭 그 꿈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나무를 만나보겠습니다. 장래희망이 뭐죠?
저는 아주 몸이 단단한 나무랍니다. 이 근육 한번 보시죠. 제 몸이 얼마나 단단한지 한번 매달려 보실래요?
한번 해볼까요?
어이구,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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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그만, 그만, 그만.
네, 아주 단단하군요. 정말 대단해요. 근데 장래희망이 뭐라 그랬죠?
저는 멋진 범선이 되어서 왕을 태우고 바다를 항해하는 게 꿈이랍니다. 제 꿈 멋지지 않나요?
네, 멋지네요. 꼭 그 꿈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나무를 만나보겠습니다. 장래희망이 뭐죠?
저는 이렇게 쑥쑥 자라서 하늘까지 다 모든 사람들이 나를 볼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나무가 되고 싶어요.
네, 훌륭한 꿈을 갖고 있군요.
모두 꼭, 꼭 그 꿈 이루길 바라며 지금까지 매일은혜교회에서 전석철이었습니다.
세 나무는 자신들의 꿈이 꼭 이루어질 거라 믿었어요. 그 후로 또 많은 겨울이 지난 어느 날 나무꾼 한 사람이 세 사람 앞을 지나가게 되었어요.
아, 오늘 날, 날씨도 참 좋은데 나무 한번 가볼까? 어떤 나무가 좋을지. 어, 나무가 튼튼한 걸 꼭 찍어야지. 어, 이 나무도 참 쓸만하구만. 이 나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내가 접수했어. 저는, 저는 풍암산에서 최고 나무를 자란 나무꾼입니다. 이 나무 도끼로 그냥 찍어서 오늘 다 나무를 할 거예요. 그럼 어떤 나무부터 해볼까? 이 나무 할까? 이 나무부터 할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튼튼한 나무부터 할게요. 나무를 보면서 힘이 있으나 모르겠네.
왜? 으! 으!
이거, 이거 여러 개 칭찬해서 큰일 났네. 다시, 다시, 다시 앉아서.
아파. 아프다고. 아야.
너무
으! 나는 왕의 침대가 될 거야. 세상에서 귀한 왕의 침대가 될 거야.
좋겠다.
너희도 조금, 예, 조금만 기다려.
이제 꼭 침대가 되길 바래. 어, 알았어.
으쌰! 힘들어.
아, 나도 빨리 멋진 범선이 되고 싶어. 오, 저기 누가 온다. 오, 오, 나무꾼이네.
나무 한번 해볼까? 제가 칭찬해서 괜찮나? 괜찮아. 다시 있어. 나무를 한번 해보고, 그래서 좋은 나무를 꼭 다음에 할까? 이 나무부터 할까?
안 돼.
예. 그러면은 튼튼한 나무부터 시고, 어이, 한번 해보고.
오메, 아이고, 오메, 그만, 그만, 그만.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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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녕, 난 멋진 범선이 되러 간다. 이따 봐.
안녕. 모두 꼭 꿈을 이루어야 해.
사람들이 데려간 나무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함께 따라가 볼까요?
여러분, 제가 누군지 아세요?
일본 나무요?
저는 왕의 침대가 되려 했던 나무입니다. 근데 마구간에 말 밥그릇으로 쓰이다가 지금은 가난한 아기의 침대가 되었답니다. 침대요.
아니야. 너 너의 꿈을 이루었단다.
정말요? 뭐라고요?
꿈을 이루었다고. 이 유아에 있는 아기가 바로 누군지 아니?
예수님이요. 아기 예수님이요.
맞아. 세상을 구하러 오신 왕이신 예수님이셔.
예수님이라고요?
그래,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을 넌 지금 태, 아, 예수님의 침대가 되었으니 너 너의 꿈을 이룬 거야.
제가 제 꿈을 이루었답니다. 천사님 감사합니다.
이럴 수가! 내가 겨우 작은 고깃배가 되다니. 난, 난 멋진 범선이 되어서 왕을 태우고 바다를 항해하는 게 꿈이었는데 이게 뭐야? 나는 꿈을 못 이루었어.
아니야, 넌 꿈을 이루었어.
아니에요. 저는 꿈을 못 이뤘어요. 저는 멋진 범선이 되어서 왕을 태우고 다니는 게 꿈이었단 말이에요.
내가 지금 누구를 태우고 있는지 아니?
몰라요.
너는, 너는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을 태우고 강을 건너고 있어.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시잖아. 그 왕이신 예수님을 태우고 있는 중이야, 너는.
예수님과 제자들이요? 정말이요?
어.
그럼 저는 보잘것없는 고깃배지만 예수님과 제자들을 태우고 이 바다를 항해하는 게 항해하게 됐으니 저는 꿈을 이룬 거네요.
맞아.
아, 좋아라. 감사합니다.
명예와 영광을 꿈꾸었던 두 나무는 결국 어려운 상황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진정한 행복을 맛보게 되었군요. 마지막 남은 나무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하늘을 향해 쑥쑥 자랐어요. 그리고 또 긴 세월이 흘렀어요.
나무를 한번 가볼까? 나무를 이상하게 꺼내야 되겠네. 꿈도 마저 해야지. 한번 좀
안 돼, 안 돼.
한번
안 돼, 안 돼. 난 이렇게 쑥쑥 자라 하늘 끝까지 나가 하나님을 만나 모든 사람이 나를 볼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나무가 되는, 되는 게 내 꿈이야.
앉아서 찍어. 앉아서.
그러니 제발 날 내버려둬요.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나무는 십자가가 되었어요. 사람들은 모두 분노에 찬 듯 소리를 지르고 있었고 나무는 너무 무서워 눈을 꼭 감았어요. 잠시 후 병사들이 어디선가 죄인을 끌고 와 십자가에 매달고는 못을 박는 거였어요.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먹어야지. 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가 된 자기를 보고 두 손을 모으는 것을 보았어요. 비로소 나무는 자기의 꿈을 이루었다는 것을 알았어요.
사람들이 나를 보고 두 손을 모으고 있어. 난 예수님과 한 몸이 되다니 예수님 감사해요. 난 소원을 이루었어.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는 어떤 소원을 담고 있나요? 새나무는 세속적인 명예와 영광을 꿈꾸었지만 결국 하찮고 참담한 상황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진정한 기쁨과 행복을 맛보게 되었어요. 우리의 마음속에 소원을 담아 이루시는 하나님, 참 좋으신 그분으로 우리의 삶이 참 행복합니다. 이곳에 함께한 우리 모두도 그분으로 인하여 참 행복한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편하게 계십시오.